아, 안녕하세요. 즐거운 일요일이에요. 오늘은 어, 저번 영상에서 나왔었던 에그이터 스네이크 잠깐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을 제가 뱀 담당이다 보니까 되게 자세하게 찍어보고 싶어서 영상을 오늘 켜봤어요. 어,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빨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승질을 내고 있거든요. <laughs> 이게 그 나는 아주 강한 몸을 가지고 있으니까 건드리지 말아줘 라는 의미인데 진짜 뭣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목을 잡히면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입니다. 그래서 뭐 소리 낸다고 해가지고 여기 방울뱀 있는 거 아니냐라고 가끔 말씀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 요 친구 소리고요. 그리고 화나면은 빙글빙글 돌면서 네, 이런 소리 내요. 가끔 쏘기도 하거든요. 근데 쏜다고 해가지고 어, 뱀이 착! 착! 이러는 걸 쏜다고 말을 하는데 쏜다고 해도 그렇게 뭐 타격이 많이 들어가는 애가 아니에요. 왜냐면 이빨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물리면은 그냥 침이 뱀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래서 물리면 기분 나쁜 정도입니다. 머리는 다른 뱀들보다 엄청 작아요. 엄청 작은데 입을 벌릴 수 있는 상한선이 다른 뱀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어, <laughs> 귀여운 거 봐라. 어, 화났어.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알을 삼킨 다음에 네, 목에서 알을 터트려서 다시 이렇게 뱉는 그런 형태로 밥을 먹고요. 그리고 지금 화가 많이 나면은 이를 악물어요. 이렇게. 그래서 약간 마치 코브라처럼 이렇게 진화를 했습니다. 귀엽죠? 요 사이즈에서는 일반 메추리알 먹어도 되는데 어, 보통은 요 친구들이 어우, 어, 침 묻었어요. 어, 네. 보통은 요 친구들이 <laughs> 네, 메추리알을 먹는 사이즈인데 저희는 그래도 미니 메추리알 엄청 좀 작거든요. 근데 그거를 주시면은 요 친구들이 보다 조금 더 밥을 <laughs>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잡히면 아무것도 못해요. 당황했지. 되게 멍청한 매력에 반해가지고 키우시는 분들이 많고요. 생각보다 뭐 이렇게 목, 목을 엄청 부풀거든요. 이것도 내가 엄청 강하니까 건들지 마 라는 건데 뭐 별거 없습니다. 물려도 하나도 안 아파요. 그래서 제일 큰 사이즈는 요 친구랑 그리고 요 친구가 있고요. 오, 그 슈퍼스택배나 아니면 뭐 퀵으로 분양을 받으실 때 뭐 사이즈 제일 큰 놈으로 주세요라고 하시면은 뭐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갈 거고요. 뭐 그런 거 없으시면은 그냥 보고서 건강한 개체로 가긴 하는데 저희는 큰 애들부터 드리기는 하고 있어요. 진짜 뭐 없어요. 음, 화 많이 났어. 그래서 <laughs> 그리고 요 사이즈 때는 뭐 먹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지금 엄청 작은 사이즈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사이즈는 미니 메추리를 먹기는 하는데 요 친구가 만약에 밥을 계속 못 먹는다 라고 하면은 오, 도망간다. 네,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 계란을 그냥 풀어가지고 접시에다가 이렇게 담아주시면은 요 친구들이 물 먹듯이 이렇게 꿀꺽꿀꺽 먹거든요. 그렇게도 가능한데 계속 만약에 밥을 못 먹는다 라고 하면은 그 주사기 엄청 작은 거 있어요. 한 요만한 거? 요거를 뱀 입에다가 대고 직접 이렇게 천천히 주셔야 되는데 어, <laughs> 어, 생각보다 쉽기는 한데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확실히 어렵긴 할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는 밥을 잘 먹는 애들로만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그냥 접시에다가 계란물 풀어가지고 넣어주면은 잘 먹습니다. 뭐 작은 애들도 막 이렇게 화를 내요. 그만 건드릴게 하겠어. 진정해. 그리고 이 친구들 외에도 또 전에 보였던, 보여드렸던 그 작은 애들 보여드리면은, 아, 렉사가 저희 베이비 렉사가 새로 왔어요. 그래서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아이들이 지내고 있는데, 이렇게 black king snake 대표적인 까만 뱀이죠. 네, 이 친구도 있고, 그리고 노란 뱀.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콘 스네이크입니다. 버터 테세라라고 하는 애들이에요. 버터 테세라, 버터 모틀리. 이렇게 버터는 지금 딱 두 마리가 있는데요. 모틀리라고 하면은 요 땡글땡글한 무늬를 보-, 모틀리라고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걸 테세라라고 하는데, 배를 보시면은 두 morph의 특징이, 배 보시면 배가 하얗게 까지거든요. 알비노가 들어간 애들이 어렸을 때 좀 예민합니다. 네, 배를 보시면은 이렇게 하얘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밥은 엄청 잘 먹어요. 그리고 snow corn snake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쁩니다. 이 친구들의 안타까운 점 중에 하나면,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성체가 될랑말랑 할 때쯤에 이렇게 목 쪽에 스물스물 하면서 막 노란빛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노란빛을 싫어한다 라고 하시면은 요 스노우보다는 블리자드 추천드려요. 하, 이쁘다. 너무 이쁘다. 그래서 뱀을 보러 오셨다고 말씀을 주시면은 이렇게 백, 흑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뭐 다른 뱀이라고 하면은 hognose? 이쁘죠.
직접 해칭한 개체고, 이 친구가 주인공인 영상도 올라와 있는데 이 친구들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hognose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저희가 그 팔월달 말까지 행사를 하고 있어요. 그 지금 전체 뭐 파충류, 양서류, 절지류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 뭐 파충류, 파충류 이렇게 두 마리 데려간다라고 하시면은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오, 한번 보여주겠니? 응. 네, 평소에 키워보고 싶었는데 비용이 부담되셨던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슈. 크, 이뻐. 이 친구는 골드더스트 테세라 콘스네이크예요. 귀엽습니다. 뭐 콜로는 요렇게 있고, 전에 보여드렸던 샌드보아 애들도 잘 지내고 있거든요. 보여드리면은 똥도 잘 싸놔가지고 제가 치웠거든요. 하, 순해. 아주 순해. 네, 멍청미 넘치는 샌드보아. 얼굴 보여줘. 와, 눈이 너무 작아서 이게 안 잡히네요. 한 번만 보여줘. 초점이 거부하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생긴 애들도 있으니까 뭐 뱀 좋아하시는 분들 매장 오셔가지고 보여달라고 하시면은 밥 먹는 날 아니면 어, 네, 영상이 잠깐 끊겼습니다. 네, 밥 먹는 날에 보여드리기가 힘든 이유가 어, 쥐를 녹이고 있기 때문에 이 쥐 냄새 때문에 얘네들이 엄청 예민해져요. 그래서 보시다가 갑자기 날라올 수도 있어서 그거는 조금 주의를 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렇게 열어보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은 갑자기 날라오면은 그 뱀도 당황하고 손님도 당황하시니까 그 보고 싶으신 개체가 이렇게 렉사에 있다 라고 하면은 직원분을 불러주셔가지고 얘, 얘 뭔지 한번 뭐 볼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용 부탁드리고, 아, 네, 아무튼 간에 이렇게 많은 뱀들 저희 매장에 도착했으니까 오, 네, 편하게 방문해 주셔가지고 오, 오, 귀여워. 네, 좋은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